네, 이번 시간에는 이야기를 보고 내용에 대한 생각을 나눠보고 글로 써보는 활동을 하겠습니다. 자, 이백팔십육 쪽이고요. 이백팔십육 쪽에 일 번을 보니까 여러분들의 부모님께서 어렸을 때 소풍 가서 드셨던 음식을 알아봅시다 라고 하면서 몇 가지 어, 음식 사진이 나오고 있어요. 굉장히 먹음직스럽게 보이는데 한번 어머니께 혹은 아버지께 어, 어땠는지 여쭤보고 대화를 해보면 재미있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사진은 계란인데요. 아무래도 삶은 달걀이겠죠? 그죠? 어, 날계란을 소풍 도시락으로 먹진 않았겠죠? 자, 두 번째는 김밥이고요. 자, 김밥은 요즘 여러분들도 현장 체험학습을 가서 점심으로 많이 싸가는 그런 음식이죠. 그죠? 그리고 세 번째는 떡입니다. 떡. 어, 그리고 이제 부모님께서 어렸을 때라고 하면 조금 옛날인데요. 어, 우리가 불과 몇십 년 전만 해도 우리나라가 잘 살지 못하고 가난했던 시절이기 때문에 음, 소풍을 가지 못하는 학생들도 많았고요. 그리고 소풍 가더라도 도시락 같은 거를 싸가지 못하는, 지금 나와 있는 요 세 가지도 어, 가져가지 못했던 어린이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선생님의 부모님도 실제로 그랬다고 하고요. 자, 이렇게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오늘 활동을 위해서 이야기를 먼저 보고 온 친구들도 있을 것이고 아닌 아직 안 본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한번 예고편, 일종의 예고를 한번 읽어볼게요. 이 이야기는 모두가 가난했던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 풍경이 아름다운 작은 산골 마을을 배경으로 펼쳐집니다. 신나는 소풍날 아이들의 최고의 기쁨은 맛있는 김밥입니다. 특히나 달걀이 들어간 김밥은 정말로 귀한 음식이었지요. 그 귀한 음식을 너무나 먹고 싶었던 한 소녀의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이 이야기의 주인공이 어떤 소녀죠? 어, 그래서 지금은 김밥도 그렇고 달걀도 그다지 귀한 음식은 아니죠. 그래서 음, 이 당시에는, 근데 이 당시에는 김밥과 달걀 모두 굉장히 귀해서 아무 때나 먹을 수 없는 음식이었고, 그렇다면 특히 달걀이 들어간 김밥, 이거는 정말 엄청난 음식이죠. 어, 아이들에게 최고였겠죠. 그래서 한번 대략적인 이런 내용을 살펴봤어요. 자, 그러면 아직, 어, 이 이야기를 보지 않은 친구들을 위해서 보기 전에 우리가 어떤 것을 생각하면 좋을지 먼저 어, 살펴보고 갈게요. 자, 물음에 답해봅시다. 아, 그 소녀의 이름이 동숙인가 보네요. 그죠? 자, 동숙이가 소풍에 무엇을 가져가고 싶었나요? 음, 자, 대충 짐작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자, 이 번 동숙이는 어떻게 달걀을 살 수 있었나요? 달걀을 사게 되나 봐요. 그죠? 어떻게 살 수 있었나요? 그리고 선생님께서, 동숙이 담임 선생님이세요. 선생님께서 배탈이 났다고 하신 까닭은 무엇일까요? 자, 이 물음에 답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오 번을 보니까 자, 장면들이 일부 나와 있어요. 각 장면에서 일어나는 일을 보고 여러분들의 생각을 쓸 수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우리 마지막 이백팔십구 쪽에서는 동숙이와 동숙이의 엄마. 자, 두 사람의 행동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말해볼 거고, 자, 이것들을 종합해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글로 써보는 것까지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아직 보지 못한 친구들은 영상을 멈추고 이야기를 보고 오고요. 선생님과는 음, 이야기 다 봤다고 생각하고 한번 이백팔십칠 쪽에 나와 있는 음, 이 이야기의 주요 장면들 몇 가지 나오는 거, 건데요. 이것들을 보면서 어떤 내용인지 다시 한번 간단히 짚어볼게요. 자, 일 번 그림에 나오는 이 친구가 바로 동숙이에요. 그죠? 동숙이고 지금 옆에 있는 친구는 동숙이의 아주 착한 친구, 단짝 친구입니다. 어, 먼저 동숙이는 이 이야기의 초반에서 소풍날을 기대하면서 어, 그리고 그 소풍 때 김밥을 싸가면 좋겠다라고 기대를 하고 어, 보내고 있는데 어머니께서 절대 그럴 수 없다고 하시죠. 왜냐하면 동숙이네 집은 어, 역시 보통 집이 거의 다 그렇듯이 굉장히 가난해요. 그리고 특히 아버지께서 많이 편찮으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아버지가 어, 좀 나으시기 위해서, 낫게 해드리기 위해서 약값도 많이 들고 병원비도 많이 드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동숙이를 위한 김밥 같은 것은 좀 챙겨주지 못하는 형편인 거죠. 자, 속, 동숙이가 굉장히 속상해합니다. 그래서 어, 쑥이라도 자기가 뜯어가지고 들판에서 쑥을 뜯어서 직접 팔아서 그걸로 번 돈으로 김밥을 싸가려고 하는데 여기 이번에 동숙이의 표정을 보면 알 수 있지만 뜻대로 잘 되지가 않죠. 음, 아무도 안 사줘요. 그래서 실패를 하고요. 자, 근데 삼 번 보니까 지금 동숙이가 신나면서 자, 뭔가를 던지고 있어요. 달걀을 산 거죠. 이 사이에 어, 좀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지금 이 모습을 보면 지금의 달걀 포장과 굉장히 다른 모습이에요. 이게 달걀이 들어있는, 음, 그렇게 같이 묶어 놓은 거잖아요. 그래서 어, 어떻게 달걀을 살 수 있었는지 한번 기억을 떠올려 보면, 자, 동숙이가 계속 이렇게 뭔가 실패를 하니까, 계획이 실패를 하니까 한 가지 묘안을 떠올리죠. 그게 바로 뭐냐면 선생님께 먼저 어, 선수를 치는 거예요. 선생님께 어, 우리 어머니께서 도시락을 싸주신다고 하셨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어머니께는 선생님께서 도시락 가져오라고 하셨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죠. 자, 어머니가 굉장히 난처해지시는데 어, 선생님이 그러라고 하시니까 어쩔 수 없이 어, 도시락을 싸드려야겠다. 자, 근데 처음에는 쑥개떡을 싸드려야겠다. 그래서 너 쑥 더 많이 뜯어와라. 이렇게 하시잖아요. 그래서 동숙이가 아, 선생님께 무슨 도시락을 어떻게 쑥개떡으로 싸드리냐 이렇게 부끄러워하는데 어쩔 수 없죠. 집에 돈이 없으니까. 그죠? 그래서 소풍 당일에 소풍도 안 가겠다고 이렇게 있는데 아버지께서 그 모습을 보시고 음, 마침 병원비로 모아둔 돈이 있었던 거예요. 조금 그 돈을 가지고 어, 동숙이에게 주신 거죠. 어, 병원비 안 쓰고 어, 이걸 가지고 달걀 사라 하시면서 주십니다. 그걸 가지고 또 동숙이가 신나게 달걀을 사러 가요. 그죠? 그래서 결국 달걀 사는데 성공하는데, 자, 삼 번에서 볼 수 있듯이 이 달걀 어떻게 되나요? 음, 어, 그 돌풀이에 발이 걸려 넘어지면서 달걀이 많이 깨져요. 그죠? 근데 다행히 달걀을 다 못 쓰게 된 것은 아니고 조금 남아있는 거라도 모아서 그것만 가지고 달걀이 들어간 김밥을 아, 어머니께서 만들어 주세요. 자, 근데 양이 충분치 않다 보니 예, 선생님 드릴 것만 달걀 들어간 김밥을 싸고 동숙이는 그 쑥개떡을 도시락으로 먹는 모습이 보이죠? 이렇게. 그죠? 자, 근데 사 번에 선생님 보세요. 자, 선생님께서 아까 질문에서 봤었죠? 배탈이 났다고 하세요. 어, 이렇게 배탈이 났다고 하시면서 동숙이가 이렇게 갖다 준 달걀 들어간 김밥 도시락을 다시 돌려주시죠. 음, 그리고 동숙이는 이것을, 자, 결말 생각해보면 음, 이것을 먹나요? 안 먹나요? 물론 좋지만 잘 됐다 하지만 그대로 자기가 다 먹지 않고 어, 아버지 머리맡에 놔드리는 그런 모습으로 이야기가 끝이 납니다. 자, 이렇게 한번 같이 이야기를 나눠봤으니까 여러분들의 머릿속에서도 줄거리가 한번 쭉 이렇게 어, 흘러갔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우리 물음에 쉽게 답해볼 수가 있겠네요. 첫 번째, 자, 동숙이가 소풍에 무엇을 가져가고 싶었냐면 달걀이 들어간 김밥을 가지고 가고 싶었죠. 달걀이 들어간 김밥. 여기서 그냥 김밥이라고 쓰면 조금 부족한 답변이고요. 달걀이 들어간 김밥이라고 해야 됩니다. 자, 이 번 질문. 동숙이는 어떻게 달걀을 살 수 있었나요? 요거를 어떻게 쓸까요? 자, 동숙이가 묘안을 떠올렸다고 했잖아요. 그죠? 바로 뭐냐면 선생님의 김밥을 싸야 한다라고 해서 어, 선생님의 김밥을 님의 김밥을 싸야 한다고 어머니께 말씀드려서, 근데 어머니는 안 된다고 못한다고 하셨지만 아버지께서 병원비를, 선생님이 글씨를 크게 쓰느라고 지금 넘어가고 있는데요. 그냥 쓸게요. 아버지께서 병원비를 주셨고 동숙이에게 주셨고 그 돈으로 달걀을 샀다. 자, 이 정도로 한번 써볼게요. 자, 그리고 마지막 삼 번 선생님께서 배탈 났다고 하셨어요. 여러분 이거 진실이 아니죠? 어, 사실은 아니었는데 이제 동숙이가 친구랑 대화하는 걸 들으시고는 조금 제자가 안쓰러운 마음에서 거짓말을 하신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 대답은 여기 밑에다가 써볼게요. 아래쪽에. 자, 선생님께서 동숙이가 안쓰러워서 동숙이에게 자신의 김밥을, 김밥을 주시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음. 그래서, 어, 마음씨 따뜻한 그런 담임 선생님의 면모를 느낄 수 있는 장면이었어요. 자, 이렇게 같이 물음에, 어, 정리를 해봤고요. 자, 이제 오 번으로 가면요. 각 장면들 먼저 살펴볼게요. 첫 번째 장면에서는 자, 시장에서 음, 동숙이가 쑥을 팔고 있는 모습이에요. 아까 앞장에서, 어, 이렇게 바닥에 앉아 울기 전에, 그죠? 팔, 열심히 파는 활동을 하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장면, 아버지가 편찮으신 그런 모습을, 어, 보여주는 장면이었죠. 그래서 아버지가, 어, 너무 편찮으셔서 식사도 제대로 못 하시고 어, 그러는데 어머니께서 이 밥 밑에 넣어둔 달걀 요거라도 드시라고, 어, 이렇게 건네는 모습이었어요. 아버지는 안 먹는다, 이렇게 아이들 줘라 라고 하시죠. 음, 그때 동숙이가 내가 먹을게 이렇게 말을 하죠. 자, 그때 그 장면을 보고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이나 느낌 들었는지 한번 떠올려 보고요. 마지막 장면은 자, 소풍날, 그죠? 여기 보면 아직 쑥개떡 도시락을 가지고 있고, 어, 김밥 도시락은 선생님께 드렸고요. 자, 이 마음씨 착한 친구가 자기가 싸온 김밥을 건네주는, 한번 먹어보라고 권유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각각의 세 장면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써볼 텐데요. 어, 이 장면을 봤을 때 어떤 생각이 들었다, 어떤 느낌을 받았다도 좋고, 나라면 어땠을 것 같다라고 예상해보는 그런 서술도 굉장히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선생님은 첫 번째 장면을 예로 들어볼게요. 첫 번째 장면에서 어, 동숙이가 그 쑥을 열심히 파는 모습, 그 모습을 보고 동숙이가 굉장히 절실하구나, 정말 소풍에 김밥 싸가고 싶구나 라는 절실한 마음을 느꼈어요. 근데 이제 선생님이라면 이렇게 쑥을 뜯어서 파는 것까지는 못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세 개의 빈칸을 채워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백구십구 쪽이에요. 자, 여러분, 이제 동숙이와 동숙이 엄마의 행동에 대한 생각을 써볼 건데, 이것은 어떤 특정 장면이어도 되고 전반적인 그런 내용에 대한 생각이어도 돼요. 자, 이 두 친구의 말을 먼저 읽어보고 참고해서 여러분들의 생각을 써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남자친구가 말해요. 김밥을 먹고 싶어서 선생님께 도시락을 싸가겠다고 한 동숙이의 마음을 조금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 음, 그래요. 솔직히 그렇게 옳은 행동은 아니었지만 오죽하면, 음, 오죽 정말 김밥 들어간, 아니, 그 달걀 들어간 김밥 싸가고 싶었으면 이런 거짓말을 했을까, 이런 마음을 이해해 준다는 그런 말이었죠. 두 번째 여자친구는 딸이 원하는 음식을 만들어주지 못한 엄마께서도 많이 속상하셨을 것 같아 라고 짐작을 해볼 수 있는 거죠. 그죠? 어머니께서 아무리 어, 굉장히 차갑고 엄하게 안 돼, 어? 네가 지금 아버지가 편찮으신데 말이 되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지만 어, 안 해주고 싶진 않으셨을 거예요. 여건이 된다면 얼마든지 해주고 싶은데 그러지 못해서 얼마나 속상해 하셨을까, 음, 그런 생각이었습니다. 자, 이처럼 동숙이와 엄마의 행동에 대해서 각각 어떻게 생각하는지 써보고요. 자, 오 번과 육 번을 종합해서 칠 번의 한 편의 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써보겠습니다. 자, 어, 지금 줄이 좀 꽤 되니까요. 어떤 식으로 쓰냐 하면 어, 이 이야기를 보고 나서 동숙이의 행동이 어떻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또는 동숙이의 심정이 어떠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했듯이 어, 내가 어떠한 상황이었다면, 누구처럼 어떠한 상황이었다면 어땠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또 한 가지 장면만 이야기하지 말고 어, 한 두세 가지 장면에 대해서 언급을 하면 이 내용을 충분히 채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생각을 글로 써보는 게 처음에는 쉽지 않을 텐데요. 이렇게 연습을 하다 보면 나중에 어떤 이야기를 보고서라도 어, 느낀 점을 아, 재밌었다 하고 끝나지 않고 구체적으로 자기 생각을 표현할 수 있게 될 거니까 오늘 이백팔십구 쪽까지 열심히 해보길 바랍니다.